안녕하세요. 렌코TV의 아름입니다. 네, 오늘은 제네시스 G80의 추가 옵션에 대해 하나하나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내부에 들어가서 옵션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를 선택 시 바뀌는 옵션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로 시트 디자인이 이런 식으로 바뀌고 나파 가죽 시트로 변경됩니다. 센터 콘솔 armrest, steering wheel 커버도 나파 가죽으로 바뀝니다. 도어 센터 trim도 인조 가죽으로 변경됩니다. Crash pad 또한 인조 가죽 내장재로 변경됩니다. 그리고 기존 high glossy 내장재에서 wood 내장재로 바뀌게 됩니다. 카매트는 인조 실크 카매트로 변경이 됩니다. 파퓰러 패키지 선택 시 추가되는 옵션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Head-up display가 추가됩니다. 12.3인치 3D 클러스터가 추가됩니다. Surround view 모니터가 추가됩니다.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가 추가됩니다. 2열 수동식 커튼과 뒷면 전동식 커튼이 추가됩니다. LCD 공조 조절 장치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기능 armrest가 추가됩니다. Convenience 패키지 추가 시 운전석 ergo 모션 시트, 스트레칭 모드로 운전의 피로를 덜어준다고 하네요. Ghost door closing 기능이 추가됩니다. 140만원 추가 시 파노라마 선루프가 추가됩니다. 네, 이상으로 제네시스 G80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아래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